그 저번에 저희 왜 그 버스 안에서 퀴즈 낸 거 맞추셨잖아요.
네. 네. 네.
그거 관련해 가지고 상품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세 가지여가지고.
네. 세 가지요?
네.
뭐가 있나요?
아, 그거는 말씀드릴 수 없어요.
어? 어?
네.
아무것 혹시 꽝도 있나요?
꽝은 없습니다.
아, 꽝은 없나요?
꽝은 세 개 중에 하나를 뽑아주시면 됩니다.
음, 이거? 어?
보여주시겠어요?
네. 어, 혹시 뭘까요? 어, 어.
축하드립니다.
음, 프리미엄 식사권이에요.
안녕히 계세요. 저희 갈게요.
네, 사님 잠시만요.
<laughs> 저희 갈게요.
<laughs> 아, 사님 잠시만요. 이게 맞나요? <laughs> 너무 좋아요.
아, 사인 킹 받네. <laughs> 반갑습니다. 기획실 영규입니다. 오늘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아마도 여러분들을 다 감기 걸리게 만들 것 같아요. 예산은 없어가지고 짜내다 보니 이 뭐로? <laughs> 자작나무 숲은 강, 강원도의 인제 자작나무 숲보다 몇 배 정도 클까요?
정답. 어? 세 배.
어, 정답!
감사합니다.
이게 먹을 아, 다행이네.
행복해하는 표정을 보십시오.
제가 다 인쇄해가지고 붙인 거예요.
우와.
<laughs> 늦반딧불이의 활동 시기는 몇 월일까요?
몇 월일까요?
늦, 늦반딧불이의 네.
팔월, 구월?
어, 정답! 이거를 머그컵인데 이 부군수님이 요렇게
이게 뭐예요? <laughs> 너무 심하다.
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이게 제일 큰 상품이 걸려있어요. 여중군자 장계향이 석보에 살았었는데 전쟁 후에 굶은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죽을 써줬는데 무슨 죽을 써줬을까요? 어, 이걸 아, 정답입니다.
도토리죽.
부군수님하고 단독으로 일 대일로 식사를 할 수 있어요.
오늘 퀴즈 몇 개 맞추셨어요?
두 개요.
두 개요?
네.
뭐 뭐 따셨죠?
칫솔이랑 부군수님이랑 식사, 식사권이요.
뭘 드실 생각이세요?
그거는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쯤에 음식이어서 임진왜란 이후에 고춧가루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고춧가루가 하나도 없어요. 지금 먹기는 좀 심심해요.
도둑이신가요?
아니요.
먹방 넣으신가요?
아, 먹고 싶어서 보고 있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신가요? 왜 다 뿔뿔이 흩어지시나요? 고춧가루?
찍으셨어요?
아, 그런 거구나. 샌드위치. 혹시 프리미엄 식사권이면 맛있는 거 사주시는 건가요?
그거는 모릅니다, 저도.
아, <laughs> 아 진짜 감사합니다. 너무 좋아요. 너무, 혹시 제게, 제가 세 개 다 가져가면 되는 걸까요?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